명상을 하기 위해 애를 쓰고 있습니다. 푹신한 매트, singing bowl 등을 구이, 구매를 했지만 쉽지 않습니다. 아직 명상이 필요한 만큼 간절함이 없는 것일까요? 이런 오늘의 주제를 가지고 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 푹신한 매트와 singing bowl 뭐 이런 것들이 명상을 하는데 도움을 더 줄 것 같아요. 훨씬 더. 그죠?
그래요?
네, 그런데 근데 꼭 필요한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음,
그래서 이런 도구 없이도 명상에 잠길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 근데 질문의 포인트는, 어, 이걸, 이것이 있어야, 어, 명상이 잘 될 수 있다.
네.
이것이 없어도 될 수 있다 보다는 더 중요한 핵심 사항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첫째로, 어, 왜 쉽지 않을까요? 왜, 왜 쉽지 않을까요?
왜 쉽지 않을까요?
이거는 그냥 예를 들어서 뭐 푹신한 매트나 singing bowl 자체가 지금 질문의 포커스가 아니라 푹신한 매트랑 singing bowl 등을 구매도 하고 뭐 이런 방법도 써보고 저 방법도 써보고 하는데 안 됐다가 포인트잖아요.
네. 음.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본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쵸?
그렇습니다.
어, 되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 뭐 그런 문제를 가진 사람들 얘기를 많이 들어봤거든요.
네. 어, 어떤 문제요?
음, 뭔가 진전이 안 되고 정체된 느낌이고, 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화가 나는 부분, 가족과 부닥치는 부분, 이런 것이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내 마음에서 오는 문제가 발현되는 건데, 참선을 하면 이런 게 다 풀려서 문제가, 어, 겉에서부터 점점, 어, 깊숙이까지 다 드러나서 하나하나 풀리다가 층층이 다 풀리면, 어, 더욱더 그 깨달음에 가까워지는 것이라고 봅니다.
아, 그럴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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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떤 그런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가 제일 잘 알고 있는 분노의 문제, 그리고 또 잘 자각이 안 되는 문제들, 또는 뭐 감정의 문제, 뭐 여러 가지 생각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음, 점점 나아지는 게 아니라 또 문제가 있으면 어, 뭔가 방법을 강구해 봐야겠죠.
네. 음. 음. 네. 네. 그렇겠죠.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음. 그래서 푹신한 매트나 singing bowl 이런 것까지도 이제 구매를 해서 네, 써본 거죠.
여러 가지 방법을 써보겠죠. 그렇죠.
네.
뭐 저희 절에 오신 분들 중에는 수십 년 동안 절에 다니신 분, 뭐 여러 가지 명상법을 써본 사람, 그다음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한국처럼 불교가 역사가 길진 않지만 다양한 명상법을 어, 경험해 본 사람, 여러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오는데 어, 이들의 다 대부분의 공통점이, 공통적인 문제는 어, 수행이나 명상을 하면서 계속적인 그런 향상이 없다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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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전이 안 되었을 때.
예, 진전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불면증이 있는데 어느 정도는 좋아졌는데 계속 그 이상 더 좋아지지 않는다든가, 어, 가족한테 어, 가족하고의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 어, 분노가 일어나는데 어, 예를 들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씩 화가 났는데 아직도 그렇게 똑같다.
네. 음. 네. 네. 음. 네.
아니면 마음에 불편한 마음이 일어나는데 어, 그것이 뭐 좀 명상을 했으면 좋아졌다가 또 명상을 잘 안 하면 또 안 좋아졌다가 이렇게 반복을 한다든가 여러 가지 뭐 비슷한 문제죠 다.
네. 음. 네. 아. 음. 아, 그러면 어 일단의 어떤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느 정도 진전되다가 그 상태로 머물러 있는 거.
네. 기, 네.
근데 이게 좀 단계별로 되지 않을까요?
어, 길딩, 음,
갑자기 서서히 나도 모르게 서서히 될 수도 있는 거지만 어느 그러니까 수행이 그야말로 인제 마음의 어떤 정성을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면서 음 명상을 했는데 요것이 어 어느 날 갑자기 확 진전이 되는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떤 게 사서야 된다는 거죠? 음,
또 안 그러면 이게 서서히 나도 모르게 조금씩 조금씩 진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봤는데 어떤가요?
꺼, 음. 그거는 그냥 그럴 것 같고는 추측일 뿐이고 수행에서는 추측을 가지고 믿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어, 길디님은 혹시 주변에서 절에 다니시면서 이런 문제를 가진 사람 본 적 있나요?
네.
정체하는 사람들.
어, 있죠, 스님.
흔한가요?
어 글쎄 흔하다기보다도 음 이런 단계는 꼭 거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정체기.
왜 그런 생각이 드셨을까요?
네. 처음에는 초발심을 가지고 정말 진심으로 막 다가가서 어 정말 자기가 원하는 그런 그 단계까지 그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수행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면은 어느 땐가는 음 나름 거기에 또 익숙해져서 그런지 또 뭐 수행이라든가 정진 뭐 이런 게 조금 더 이어가지 못하고 좀 정체되고 또 나름 또 매너리즘에 빠진다고 할까요? 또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사람들이 다 그렇게 말을 하는데 음, 매너리즘에 빠지거나 뭐 게을러서나 그것이 진짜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네. 네. 네.
뭐가 진짜 문제였냐면 어, 같은 같은 것을 계속 반복하고 어, 같은 수행법을 반복하고 같은 방법으로 계속하면서 같은 어, 경계에 머무르고 있는데 어, 이 방법도 찾아보고 저 방법도 찾아보다가 이제 피곤해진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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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곤해진 거군요.
그러니까 뭐 계속 열심히 하다 보면 되겠지라는 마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죠.
네.
왜냐하면 갑자기 깨달을 수도 있고 서서히 하다가 잘 되, 뭐 나도 모르게 잘 그거는 어, 제 시간과 노력을 그렇게 낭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음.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합니다.
아, 그렇군요.
요즘 사람들은 그래요.
네네.
예, 근데 그 어떻게 하면 확실한 방법을 찾을 수 있는지 아세요?
네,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일단 그 스승이 있는 도량에 가서 그 사람이 지도하고 있는 학생이 어떤지 상태를 봐야 됩니다.
네. 아. 아.
그래서 뭐 아무리 유명해도 다 그거는 저한테는 쓸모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아무리 유명한 명상센터에 가서 아무리 유명한 스님이나 명상 지도자를 만났어도 그런 거에 현혹이 되면 안 됩니다.
네. 네.
왜 그런 줄 아세요?
음. 아, 진전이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 그만큼 효과를 본 사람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도량.
효과를 본 것만으로도 안 됩니다.
아, 그럼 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네.
거기에 있는 학생들이 어, 처음에는 효과 볼 수 있어요.
예.
어떤 영적 수행을 해도.
네. 네.
근데 계속 계속 변하고 있는지.
음, 변화를 봐야 되는군요.
네네. 그리고 그거는 그냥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거 아니에요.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이 사람이 뭐 참을성이 없었다가 참을성이 있고 뭔가 행동과 말과 목소리와 목탁 소리도 바뀌는데 어, 아무리 유명해도 아래에 있는 제자들이 그런 변화가 계속적으로 일어나지 않으면 그런 데서 제 시간과 인생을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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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인간의 몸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그런 개런티가 없거든요.
네.
저는 그래요.
네. 그렇군요.
저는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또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싶어요. 네.
예, 왜냐하면 저는 그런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났어요.
그러면 네.
뭐 큰 스님을 찾아뵙고 너무 감사하고 제가 그렇게 물어봤어요. 거기 있는 제자들은 어떻든가요?
그럼 어떤 대답이 나오나요?
그 어머 그러네요.
음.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것까지는 음, 생각을 못 하셨군요.
네, 왜냐하면 동양 사람들은 문화 자체가 복종적인 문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어떤 권, 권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한테 도전을 하는 것을 꺼리기 때문에 당연히 그 사람이 말하는, 말하는 내용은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음.
어릴 때부터 그렇게 훈련을 받았거든요.
네. 그럴 어, 그럴 수 있습니다.
그쵸?
네.
음, 큰 문제예요.
네. 큰 문제라고 봐야 되는 건가요?
왜냐하면 나의 이번 인생뿐만이 아니라 사후세계까지 책임져야 되는데 그렇게 무조건 믿기는 너무 위험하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저는 그래요. 저는 되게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네. 네. <laughs> 네.
아, 정말이에요. 심각한 문제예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시는군요.
네네. 그래서 뭐 간절, 뭐 싱잉볼 등을 구매해서 잘 안 된다.
음. 네. 구매했을 때 쉽지가 구매를 했지만 명상을 하는 게 쉽지가 않다. 그래서 명상에 필요한 만큼 간절함이 없어서일까요? 라는 질문이었죠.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얘기한 핵심 포인트예요.
네.
보통 우리가 권위 있는 어떤 선생님 역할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네.
뭐 singing bowl도 주고 뭐, 뭐 매트도 주고 뭐 화두도 주고 막 하는데 하면서 정체에 빠졌어요.
네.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은 보통 나한테 와가지고 제가 열심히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제가 초발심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렇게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음.
선생님한테 문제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어휴, 이런 경우 보통 자신을 탓하게 되거든요.
왜 그러죠?
자신이 뭔가 게으르고 또 스승님께서 가르쳐 준 대로 그대로 따라하지 못해서 그렇지 않았을까, 제대로 이해를 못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자기 속에서의 어떤 원인을 찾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혹시 그런 경우에 선생님한테 가서 제가 정체하는 이유는 알려주신 대로 제대로 따라하지 못해서 그런 건가요?
네.
라고 물어보나요?
뭐 그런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어, 대체적으로 안 물어보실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근데 더 만약에 궁금하고 더 진전을 바라고 변화를 바라서 크게 변화를 바라시는 분은 찾아갈 수 있겠죠.
그것은 보통 어, 사람들 얘기해 보니까 정말 동양 문화는 권위적인 사람한테 너무 무서워하고 잘 못 물어보더라고요.
네. 네. 근데 찾아뵙는 것도 사실 어렵고 또 신뢰가 되는 건 아닌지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떤 소식을?
제가 여태까지 본 참선하는 아니면 수행하는 사람 중에 대한민국 국민처럼 간절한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간절함이 부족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간절함은 부족함이 없군요.
저는 한국, 대한민국 국민처럼 간절하고 열심히 수행하는 국민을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죄송합니다. 이거는 저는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립니다.
네네.
왜 충격적인 소식이라고 말씀드리냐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이 어, 간절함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라고 질문을 던졌다면 어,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자기의 문제를 풀어줄 수 있는 선생님을 끊임없이 찾아야 합니다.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선생님의 문제가 있습니다.
네.